정지한, 예정된 시간보다 24분 33초 늦었어.
아, 미안, 미안. 오는 길에 아이스크림 카트가 있더라고. 수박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보이길래. <laughs> 우리가 좀 늦었네.
우리? 내가 데리러 간다니까. 일단 들어와.
내 착각인가? 어째 카이로스 목소리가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고양이는 벌써 다른 사람한테 맡겼어. 서재는 왼쪽 두 번째 방이야.
회장님! 수박 아이스크림 팀 전원 집결했습니다. 언제 페이먼트 섬으로 출동하죠?
정지한, 멋대로 이상한 팀 이름 짓지 마. 무슨 생각해? 그렇게 해.
뭐? <laughs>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이름이 길어져서 더 읽기 힘들다는 거 빼고 후배님 아이디어랑 내 아이디어랑 뭐가 다른데?
원래 널 마중 갈 시간을 남겨놨었는데 둘이 같이 왔으니 우선은 우리 집에서 1시간 정도 쉴 수 있겠다. 1시간 후에 공항으로 출발해서 페이먼트 섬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자.
예!
<laughs> 그렇게 좋아?
거기에 아이스크림 스무디까지!
당연하지. 내가 잘 나올게.
예헤! 카이로스! 오늘 하나 배워간다. 여름에는 나도 방에 저런 얼음과 눈 사진을 걸어놔야겠어. 이렇게 하니까 더 시원해 보이네.
하나, 저건 1년 내내 서재 벽에 걸려있는 사진이야. 둘, 저 사진에는 방을 시원해 보이게 하는 기능 따윈 없어. 내 본가에서 찍은 사진이야. 마을에서 차를 타고 몇 시간 가면 저 설원에 도착하는데 유명한 곳이 아니라 찾는 사람도 별로 없지. 한 번은 가족들이 갑자기 날 데리고 저 설원으로 놀러 갔었는데 어쩌다 보니 중간에 가족들과 헤어지게 됐어. 그땐 너무 어려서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새하얀 설원에 나 혼자 덩그러니 있었던 게 생각나. 어떤 여자분이 날 구해줬어. 정말 감사한 분이야. 비록 외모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우린 잠시 대화를 나눴고 그분이 곧 내 가족을 찾아줬지. 그러고 보니 참 이상하네. 난 기억력이 좋아서 설원에 가기 전날 있었던 일은 똑똑하게 기억하는데 길을 잃었을 때의 기억은 유독 희미하단 말이지. 그럴지도 모르지.
후배님, 어디 탈래? 비밀인데 게임이랑 간식을 잔뜩 준비해왔어. 나랑 같이 뒷좌석에 앉아서 가면 지루할 틈이 없을걸?
어쩔 수 없지. 후배님의 의견을 존중할게. 카이로스를 선택할 줄이야. 기사님, 카이로스 가족들이랑 몇 년 정도 같이 일하셨어요? 이 녀석이 몇 살 때부터 대마왕의 끼가 있던가요?
정재한, 창문 닫는 거 잊었나 본데 다 들려. 응. 정재한에겐 남들 신경 안 쓰고 사는 재주가 있거든. 내가 아는 정재한이라면 네가 알려줘도 이해를 못할지도 몰라. 하지만 너라면 언제든 누구에게든 우리 관계를 알려줘도 돼. 너만 원한다면 내가 대신 말해도 되고. 이 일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 뜻을 존중할게. 난 연애에 관한 모든 걸 배워가는 중이야. 사랑에는 여러 가지 거짓 명제가 존재하지만 이거 하나는 참이야. 우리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오직 우리 둘뿐이라는 거.
후배님, 카이로스! 차 안 타고 뭐해? 이러다 비행기 놓치겠어.